평균 수리 시간. 평균 수리 시간은 MTTR이다. 그죠? MTTR. 이게 얼마냐면 30시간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우리가 이건 평균 수리 시간이니까 평균 수리율을 구할 수가 있죠. 수리율을 구하게 되면 수리율은 우리가 뮤라고 나타내는데 이거는 MTTR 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거는 30분의 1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가용도를 물었다. 그죠? 가용도. 가용도라는 거는 뭐냐면 거기에 보듯이 우리가 가용도는 람다 고장률이 있다. 그죠? 고장률에다가 플러스 수리율 분의 수리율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고장률은 0.0, 0.02라 그랬습니까? 0.02라 그랬고, 그리고 플러스 30분의 1 분의 30분의 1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0.625 이렇게 나옵니다. 0.625. 답은 62.5% 3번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64번에 보면 어느 가정의 연말 크리스마스 트리가 4회차 시험이다 보니까 뭐 크리스마스 트리가 나왔는 것 같습니다. 그죠? 크리스마스 트리가 50개의 전구로 구성되어 있다. 전구가 50개가 있는데 이 트리를 점등 후 연속 사용할 때 1000시간까지 고장난 개수가 30개입니다. 1000시간 동안 틀었더니 30개가 고장났다. 이렇게 했을 때 1000시간에서 전구의 신뢰도라는 거는 뭐냐면 살아있을 확률이 신뢰도잖아. 그죠? 그러면 전체에서 몇 개가 살아있느냐, 이거는 뭐 우리가 신뢰도는 RT라고 나타낼 수가 있는 거고, 그러면 전체 몇 개였느냐 하면 우리가 50개였다. 그죠? 50개 중에서 살아있는 것, 뭐 예를 들어서 50개에서 30개가 죽었다 그랬으니까 20개가 살아있겠죠. 그러면 얼마? 0.4 이렇게 되겠네. 맞죠? 이게 계산하면 0.4 이렇게 될 수가 있다. 뭐 공식으로 나타내면, 이걸 가지고 공식으로 나타내면 우리가 전체 개수 m분의 그 시간에 살아있는 small nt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겠죠. 뭐 근데 뭐 이렇게 공식 자체는 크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계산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65번을 한번 봅니다. 65번. 65번은 평균 순위법이다. 그죠? <clears throat> 평균 순위법이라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소실효에 관한 문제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평균 순위법에서는 우리가 FT 있었다. 그죠? FT는 어떻게 구했냐면 불신뢰도라는 거는 n 플러스 1분의 i 이렇게 계산했죠. n 플러스 1. 요거 평균 순위법에서의 어떤 우리가 불신뢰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신뢰도 RT는 어떻게 구했느냐 하면 1 마이너스 F